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전남 장성군 삼서면 대곡리 농업진흥지역 답입니다. 오백오십육 평. 예, 위치가 이렇게 예, 나옵니다. 예, 바로 옆에는 이 수로가 아, 지나고 있죠. 어, 수로가 지나니까 물 걱정은 별로 없겠죠. 어, 장성군 삼서면 대곡리 농업진흥지역 답 오백오십육 평. 지금 현재는 어, 저게 노랗게 보이죠? 저게 잔디입니다. 잔디. 잔디가 잔디를 심었다가 이제 뜯고 이제 또 다시 잔디 농사를 짓겠죠. 음, 여기는 그 어, 삼서 면사무소하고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, 어, 그리고 어, 뭐냐 그 장성 그 상무대 있죠. 상무대 군인 아파트 그쪽으로 하면 뭐 쇼핑타운도 있고 막 그래요. 군인들이 많이 사니까 거기랑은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, 이 땅을 기준으로 조금 뭐 밑에 쪽으로 가면 이, 어, 함평, 음, 아, 빛그린 산단, 광주 함평 빛그린 산단도 나오고 그렇습니다. 음, 여기는 이 차선 도로에서 가깝죠? 어, 금방 옆에니까 진출입하기도 좋을 것 같고, 여기는 그 광주에서 가까우니까 아, 농촌 체류형 쉼터 요새 열 평까지도 가능하죠. 농막도 가능하고, 농막은 여섯 평, 농촌 체류형 쉼터는 열 평까지 가능합니다. 그렇게 해도 되고, 어, 뭐 어차피 지금 잔디밭으로 심었던 거라 뭐 밭으로 써도 되죠. 잔디밭이라는 거 밭 아닙니까? 밭. 그러니까 잔디를 심어도 되고, 어, 텃밭이나 주말농장 이런 거를 사용을 해도 되겠죠. 그리고 뭐 그런 것들 사용할 때 수로가 옆에 있으니까 뭐 아무 걱정 없겠죠. 물 걱정은 없죠. 그리고 겨울에 심심하면 수로에다가 통발 놔가지고 미꾸라지도 좀 나올 것 같아요. 미꾸라지 잡아갖고 추어탕 끓여 먹어도 될 것 같고, 잔디밭이니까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됩니다. 예, 논이 아니에요. 논이. 잔디밭이니까.
이제 내려와서 아, 걸어가 봅니다. 아, 논둑길을 타고 걸어가고 바로 옆에 수로가 보이고 앞에 이 땅이 이, 지금 잔디를 잔디밭으로 쓰고 있는 음, 땅입니다. 음, 광주에서 가까우니까 주말농장 텃밭, 어, 농촌 체류형 쉼터, 농막 이런 걸로 어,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앞으로는 어, 뭐 법이 개정되면 농지에다도 주택도 지을 수 있다고 해요. 지금도 그 농업진흥지역에도 어, 농가주택을 지을 수는 있습니다. 조건만 맞추면. 네, 뭐 주택까지 지을 건 없고 요새 농촌 체류형 쉼터도 열 평까지나 되니까 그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겠죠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. 국민부동산 티비입니다.